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우리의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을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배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9월 26일 귤을 좋아하고 음악에 재능이 있어서 노래 만드는 것이 좋은 깨박이
김시연.
회계사가 되어 아버지의 작고 오래된 차를 바꿔드리고 싶은
이세현.
9월 27일 야구를 좋아하고 야구선수가 되고 싶었지만 부상으로 야구선수의 꿈을 접고 경찰대학에 가길 소망했고 베이스 기타를 잘 쳤던
안중근.
9월 29일 친구들을 잘 배려해 친구가 아니라 언니 같았고 춤추는 것을 좋아해 댄스팀에서 댄서로 활동하고 싶어하고 와동에서 제일 예쁜
이경주.
10월 1일 엄마 아빠를 제일 좋아하는 재롱둥이 막내, 부모님의 껌딱지, 웃는 모습이 예쁜 깜비 누나.
허다윤,
10월 2일 친구들 컴퓨터가 고장나면 고쳐줄 정도로 컴퓨터를 잘하고 프로게이머가 꿈인 게임의 왕 송강현.
송강현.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